채채레채 채채 체레체레 채채 채채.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희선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요, 2019 청주공예비엔날레 현장인데요. 아, 근데 비엔날레가 무슨 뜻이에요? 10월 8일부터 11월 17일까지 열린다고 해서 제가 그 사이에 찾아왔어요. 아, 나 좀 오기 늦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 채채와 함께 2019 청주공예비엔날레 현장 속으로 떠나볼까요? 후후! 그런데 이것은 주최 측이 실수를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미술을 잘 몰라요, 사실. 공예도 잘 모르고요. 뭐 이런 곳에 오면은 이제 설명해 주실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따가 또 제가 꼭 찾아뵙도록 하고요. 와, 이것도 설명해 주세요.
네. 이 작품은 이제 두 개의 생유리판을 이제 겹겹이 쌓은 다음에 이렇게 물의 흐름을 표현한 작품인데요.
설명 있어요.
보시면 이게 점점점으로 약간 점점 표현된 게 있잖아요.
네.
이건 이제 시냇물 가시면 햇빛이 물에 비쳐서 물빛이 반짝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걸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와, 듣고 보니까 그럴듯하네요. 듣고 보니까 이제 물 위에서 그 물방울 점점점이 느껴지네요. 저는 청주 공예 비엔날레로 하면은 이 지역에서만 하는 행사니까 규모가 좀 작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규모가 생각보다 와, 크고 넓어요. 그래서 연인이랑 데이트 코스로도 좋을 것 같고 또 가족들하고 와도 하루 종일 사진 찍다 가겠어요. 와! 와, 이거 종인가? 종인가? 종이 같아요. 뭐 이게 약간 집, 성 같은 것을 설치해놨어요. 보니까 종이로 만든 것 같긴 한데 자세한 설명 좀 해주세요. 와, 이거 잘 외웠네요. <laughs> 와, 아름답다. 이 작품하고 저 중에 누가 더 아름답나요? <laughs> 너무 작품이 아름다워서 네, 얘기해봤습니다. <laughs> 하나도 몰라가지고 계속 물어봤어요. 이건 뭐지? 하면서 와, 이건 막 얼마예요? 막 이런. 네.
맞아요. 근데 그걸 부끄럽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당연한 겁니다. 만약에 그냥 전시만 한다면 그냥 작품만 갖다 놓죠. 근데 비엔날레는 그 question mark를 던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바로 거기서 시작하는 것이 전시 보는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니까 100점으로 출발하고 계십니다.
아! <laughs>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뭔가 힙해. 패브릭, 가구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너무 힙해요. 우리랑 친근한 가구랑 공예 작품이랑 함께 콜라보한 모습입니다. 와, 이건 뭘까? 약간 커튼의 한 부분으로 활용한 모습인데요. 그라데이션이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고,
다음 작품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야! 이게 뭐야? 척추.
맞아요. 척추뼈 맞아요.
척추, 척추.
이게
30대. 아, 힘들어요, 이제 늙어서. 네.
아, 이거요. 이게 모양 하나에 50만 원이라고.
No!
<gasps>
God, please, no!
중국관 자체가 100억이에요. 여기 있는 작품들 다 합하면.
100억이요?
네.
와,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 작품을 꼭 기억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중국관에 있는 작품들 다 합쳐서 값어치가 100억이라고 하니까. 저 가져가시면 안 돼요. 50만 원이에요, 저거. 오, 청주 공예 비엔날레 밖을 나와 보니까 저는 사실 광장보다는 맛있는 냄새가 나는 곳으로 가고 싶거든요. 마침 때가 지금 보이시죠? 배꼽, 말이 안 나온 거 봐, 배고파서 배꼽시계 울리고 있습니다. 여기 푸드트럭이 여러 개가 있어서 먹고 싶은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헉, 완전 행복한 고민 아니야? 자, 지금 친구들하고, 네, 도슨트 친구들하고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사왔어요. 그래서 한상 깔아놓고 저희만의 가을 소풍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가을 소풍 즐길 수도 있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맞죠?
네.
저는 사실 이 공예 비엔날레만 보러 왔어요. 근데 푸드트럭이 있어서 좋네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 남자친구랑 데이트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그러니까 야, 제가 밖에 있는 푸드트럭에서 밥도 먹었겠다. 이제 굉장히 배가 든든해지고 이번에는 4층으로 올라왔는데요. 4층에는 2019 청주 공예 페어라고 되어 있고, 오, 여러 마켓에서도 나오셨고요. 물건을 판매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우후! 생활 속에서 굉장히 익숙한 공예품들이 전시돼 있고요. 공예가 어렵지 않다라고 확실히 느낄 만한 것들이 많네요. <laughs> 여기 오면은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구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이런 거 해봐도 돼요? 이런 거, 유리공예 이런 거. 제가 또 유리랑 굉장히 연관이 좀 있거든요. 유리같이 맑은 피부. 오! 커플끼리 와서 너를 위한 목걸이야. 가족끼리 와서는 아이들 체험하기도 좋고. 그리고 옆에서 지도를 해주니까 안전해서 다 잘 따라 하겠네요.
주고 다시 두꺼운 부분을.
네. 와, 여기 공예 비엔날레 와서 공예 페어 오면 기념품도 가져갈 수 있네요. 드디어 제가 만든 목걸이가 탄생했습니다. 야, 비엔날레 와서 저는 뭐 작품만 구경할 줄 알았더니 역시 뭐 가져가는 게 있으니까 <laughs> 좋네요. 오늘 제가 2019 청주 공예 비엔날레를 둘러봤는데, 와, 공예 비엔날레를 즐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광장에 나와서 가족들과 연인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그리고 공예 비엔날레 가서 사진도 찍고 공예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와, 이 공예 비엔날레 기간이 자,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연인의 손과 친구의 손과 가족의 손을 잡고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